오늘 저희 다같이 월드3의 최종 보스를 격파하기로 했는데 저 빼고 다들 격파하셨더라고요.
네.
왜죠?
<laughs>
나만 의리있게 기다렸는데 다들 그냥 먼저 깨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월드3의 겁나 큰 용을 잡고 월드4까지 다 밀어버리는 걸로.
자,
아, 잠깐만, 나 비밀 던전 발견했어. 다 일로 와봐. 료미 일로 와봐.
진짜? 비밀 던전?
이거 아마 아무도 못 찾았을 거야.
어.
이거 내가 최초 발견? 그때 푸르딩딩 쩔해줄 때 있잖아.
응.
그때 하나 호기심으로 쓱 들어가니까 새로운 곳이 나오더라고.
응?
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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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. 들어가지 마. 아직 같이 들어가야 돼.
어, 뭐야?
자, 하나 둘 셋 하면은 같이 가자.
어? 어?
네.
같이 가야 돼.
어.
하나 둘 셋.
응? 둘, 셋!
슉.
지금? 아,
<laughs> 잘 가라. 거기 사망하는 곳이야.
아, 뭐야!
<laughs>
넌 쓰레기.
나 안 뛰어내렸지롱.
현실 세계에 존재해서는 안 될 쓰레기.
어쩐지 세태도 가만히 있더라. <laughs> 아, 그럼 오빠도 저게 뭐지?
<laughs>
하고서 들어갔는데 죽었겠네.
죽었어. <laughs> 그래서 번뜩였지.
<laughs> 아, 어.
나 처음에 설마 여기 비밀 던전? 하면서 들어갔지.
음, 음.
사망하더라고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길 자신 있죠? 나는 자신이 없다.
우리 료미를 믿어보자.
아, 알았어.
<laughs> 우리 고수 료미를 믿어보자.
료미야, 료미야, 얼마나 자신 있어?
우후.
여기 자신 없음.
<laughs> 아니, 우리의 희망 아니야, 63?
<laughs> 하하하하.
어.
하하하하.
그 보스에 대해서 푸르딩딩 정보를 좀 줘봐.
자신,
보스? 일단 거대해.
아, 그건 알아. <laughs>
거대하고, 어, 용이야, 용.
<laughs> 또.
그리고 날개를 푸덕푸덕거리면서 우리를 공격해.
<laughs> 진짜 정말 유용한 정보다.
<laughs> 여기 너 떨어지면 죽나?
네?
푸르딩딩 여기 새로운 던전이야. 가봐.
어. 아니, 안 가.
<laughs>
<laughs> 두 번은 안 속아. 어, 얘네 쎄.
아마테로.
너 무빙 겁나 많이 달았어.
와! 나 죽었어.
헐, 진짜?
어?
아니, 힐러 어디 갔어? 앞에 용 있어.
우와.
덤벼라, 이 못된 용.
어, 너무 예쁜데?
<laughs>
<gasps> 저거야, 저거! 저거야! 내가 저 팔, 뭐야, 저거 한번 휘두른 거 맞았다가 바로 죽었는데. 어? 나 무서워.
와, 용 브레스 보소.
어, 나 무서워. <gasps> 불 뿜는 거 봐봐.
우와.
뒤에서 지금 발톱 공격하고 있는데.
발톱이래.
<laughs>
안 아프대, 아이스 드래곤이.
어, 깼어, 깼어!